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베다니 청년 여러분들. 2021년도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원하고 바라는 소원하는 제목들이 또 주의 뜻 가운데서 또 소망 중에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가장 원하고 바라는 것은 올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종식되어져서 백신을 맞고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베다니 공동체 그 이름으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 이것을 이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이제 한 해 여러 가지를 계획하고 또 계획하는 그 일들에 대해서 성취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을 텐데, 정말 기도하면서 2021년도 기쁨으로 맞이했는데, 기도하면서 보내는 과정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일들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넘쳐났으면 좋겠어요. 작년 그 박명성 권사님으로부터 몇 가지 이제 주제를 받았습니다. 임원들이 이렇게 회의를 했대요. 올 한 해 이런 주제로 몇 가지 주제로 이렇게 메시지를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메시지를 받고 그 주제를 딱 보고 좀 웃었어요. 그 중에 이제 뭐 연애와 관련된 것들도 있고 또 심오하고 또 깊이 있는 것들도 있고 막 그래서 웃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올 한 해 2021년도 첫 번째 주제를 선정함에 있어서 좀 쉽고 또 함께 재미나게 참여할 수 있는 그 주제를 좀 뽑아봤어요. 뭐냐면 다수의 연애 경험이 죄입니까? 이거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수의 연애 경험이 죄입니까? 많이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그냥 횟수를 말하는 거예요. 오해는 하지 마세요. 많이 사귀어보면 사귀어볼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죄라는 단어와 연결을 했기 때문에 죄입니까? 라고 이제 물어본다고 한다면 이것 또한 죄는 아닙니다. 많이 사귀어보면 사귀어볼수록 여러분들의 어떤 연애 경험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상대를 대하는 방법, 또 존중하는 마음, 또 사랑하는 그런 마음, 이런 부분들이 커지고 또 이제 넓어지고 또 깊이 있게 되어지기 때문에 다수의 연애 경험은 좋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죄이냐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당연히 죄가 아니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제 죄가 되기 위해서는 성경에서 무엇이 죄냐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과 연결해서 설명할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무엇이 죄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 왜 그러면 다수의 연애 경험을 제가 이제 권면하면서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 있느냐, 그것은 방금 전에도 이야기를 했었지만 많이 사귀어보면 사귀어볼수록 상대를 더 이해하게 돼요. 상대를 더 존중하는 방법들을 터득하게 돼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사귀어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중고등학교 시절에 또 청년부 시절에 그런 많이 사귀어본 경험이 없어요. 중고등부 시절에는 한 번도 없었고요.
청년부 시절에도 그렇고 또 거의 20대 때 거의 사귀어 본 적이 없었어요. 옛날에 박명선 그때 집사님 시절에 집사님께서 연락이 왔어서 군에 있는데 소개팅 할 생각이 있느냐 라고 해가지고 아 좋죠 라고 이제 했는데 뭐가 안 맞아서 결국에 소개팅을 이제 못하게 됐었죠. 20대 후반 이제 군 전역을 앞둔, 그러니까 뭐 소개팅도 거의 몇 번 해본 적도 없었고, 그리고 뭐 누구를 사귀어본 경험도 거의 없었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사귀어봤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결혼하고 제가 이제 제 아내를 만났을 때 제가 29살 때 아내를 처음 만났거든요. 2006년도 2월에 이제 전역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합동신학대학원 대학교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 여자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나님 앞에 또 귀한 자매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기도하면서 몇 번의 소개팅을 했었는데, 지금의 아내를 이제 만나고 아, 너무나 감사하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그리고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기도 응답들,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이제 결혼을 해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데, 문제는 여자의 언어를 너무 몰랐어요. 여자가 원하는 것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거든요. 남자분들 잘 들어요. 또 여자분들 잘 들으세요. 그냥 직접적으로 얘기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여자분들은 이렇게 돌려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자의 언어가 있어요. 그리고 남자의 언어가 있어요. 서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제 개인적으로 따뜻한 말 한마디, 존중의 언어, 또 섬김의 언어, 어떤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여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으로 접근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미숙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쉽지 않지만 과거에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그렇게 이제 교제하는 과정 속에서 좀 간간히 이제 트러블이 좀 있었거든요. 어떤 제 언어나 어떤 표현법에 있어서 미숙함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사귀면 사귈수록 사실 이런 부분들이 좀 경감될 수 있지 않겠어요? 존중하는 방법, 또 이해하는 방법, 어떤 그런 부분들을 많이 익힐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더 다른 것들 다 떠나서 많이 사귀어보는 그 경험이 정말 필요하다. 그런데 이제 사귈 때 20대 초반에 여러분들이 뭐 굳이 결혼까지 생각해 가면서 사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20대 초반에 뭐 결혼하겠다고 사귀는 분들도 많이 안 계시겠지만, 그렇게 막 조건 따져가면서 이렇게 또 너무 깊이 있게 빠져가면서 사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간의 어떤 교우 관계가 깨어지고, 또 교회에서의 어떤 신앙생활도 깨어지고, 오직 한 여자나 오직 한 남자에 매몰돼 가지고 그렇게 20대 초반의 시간들을 낭비하면서 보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20대 초반의 생각과 가치관과 20대 중반의 가치관, 또 30대의 가치관, 이게 달라요. 여자와 남자를 바라보는 연애관, 이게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20대 초반에 연애관에 있어서 여러 가지 뭐 재고 따지고 막 그럴 것도 없이 방금 말했듯이 여러분들의 어떤 사랑의 언어, 또 존중의 태도, 어떤 그런 부분들을 더 이렇게 세워가는 어떤 과정으로 생각을 하면서 연애를 했으면 좋겠고 사귀었으면 좋겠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경험이 늘어나기 시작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뭔지, 존중의 말 한마디가 뭔지, 섬김의 말 한마디가 뭔지를 알게 되면 이제 20대 중후반에 가서 이제 결혼과 연관되어 상대방을 또 보게 되고, 그래서 가치관이 더 성숙해져 갔을 때 또 깊이 있는 연애를 이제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뭐가 죄가 되느냐? 죄가 된다라는 것은 이 몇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만 좀 여러분들에게 좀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것이, 첫 번째는 사귀는 것과 그리고 이제 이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이 신앙과 연결 짓는 이 부분이 자기 중심적으로 이제 하게 될 때가 많아요. 이게 이제 죄가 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거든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되는데, 누군가를 사랑하는 과정 중에 대상을 놓고 기도할 때 여기에 나의 욕심이 크지 하나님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더 그것 가운데서 크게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욕심이 더 크게 작용합니다. 특히 20대 초반에는. 그래서 특히 이제 짝사랑하는 남자나 여자가 나타났을 때, 하나님, 이 사람이 하나님 주신 사람이 맞습니까? 라고 기도하고, 하나님 저 사람이 맞으면 하나님 저 사람 마음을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내가 다 알겠으니 저 여자의 마음을, 저 남자의 마음을 내게 향하도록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그것이 나의 욕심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죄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사람에 대해서 집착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보다 나의 뜻을 더 하나님 앞에 구하는 과정 속에 하나님께 이제 원망하게 되는 일까지 나타나게 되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마음속에 있으면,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기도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기도를 하되 하나님의 원하시는 사랑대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욕심을 드러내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근데 대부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사귀세요. 그냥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사랑하는 마음이 찾아오면 20대 초반 어떤 그때 순수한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귀시면 돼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고백하고, 차이면 어쩔 수 없고 <laughs> 그냥 다른 사람 만나고, 그냥 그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아, 이 사람 아니면 안 된다 이런 마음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신앙과 사랑하는 마음을 심각하게 연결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결혼할 때쯤에 하나님 이 사람과 평생 살려고 하는데 결혼해야 되는 게 맞습니까? 라는 어떤 순수한 의도를 가지고 이제 기도를 할 수 있겠지만, 그 이전에 그게 아닌 이 사람이 하나님 주신 사람 맞습니까? 라고 하면서 욕심 부려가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매달릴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게 욕심 또 집착이 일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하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연애는 과정 속에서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은 선을 넘으면 안 돼요. 선이 어디까지입니까? 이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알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 음란의 마음, 육신의 정욕이 찾아오기 시작할 때 그것이 선을 넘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뽀뽀하는 것, 손잡는 것, 그것은 어디까지입니까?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그 과정 속에서 음란과 정욕의 마음이 일어나는 그 시점부터 여러분들의 죄는 이제 시작이 되어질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절대 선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 이미 선을 넘으신 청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시는 선을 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디모데후서 2장 21절 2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이렇게 디모데에게 바울은 권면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청년의 정욕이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선을 넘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항상 조심하십시오. 항상 조심하십시오. 특별히 여러분들은 이제 배를 타는 사람들이고 군에 가는 사람들이잖아요. 물론 이제 일반 학교를 다니는 청년들도 있을 텐데 많은 유혹의 요소들이 있어요. 청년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십시오. 오직 한 여자에게 여러분들의 순결과 순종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거룩이거든요. 구별됨이에요. 구별된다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이렇게 구별돼 이렇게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원하셔서 하나님도 거룩하시게 우리에게 거룩하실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데 청년의 정욕을 피하면서 이 시대에 많이 사귀십시오. 그 대신 선을 넘지 않고 과도하게 신앙과 집착 이렇게 연결해서 집착하지 않고 죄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사귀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주일 동안도 잘 또 보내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샬롬.